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clears throat> 제가 방송을 지금 녹화를 켰는데요. 오늘은 지금 좀 명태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지금 긴박하게 돌아가는 한국 상황, 어떤 북한 쪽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최근에 언급한 내용, 그 다음에 우리에게 또 새로운 기쁜 소식을 전해준 그 한국 노벨문학상 한강 그 관련해서 세 가지를 제가 간단하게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녹화 방송을 통해서 좀 소통을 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얘기할 것이 많은데, 제가 지금 <clears throat> 여러분들하고 지금 방송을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사실 다양한 정치 얘기도 있고 그렇지만은 최근에 한강 그 소설가 한강 씨가 어저께 발표를 어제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기쁜 소식이 페이스북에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다 축하 그 메시지를 올려가지고 페이스북 글 볼 때마다 다 기쁨을 같이 나누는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참 침울하고 굉장히 힘든 그런 지금 우리가 시대에 살고 있는데 기쁜 소식을 아주 아주 즐겁고 행복하고 아주 대한민국의 그 기쁜 소식을 전해준 그 내용에 대해서 도저히 제가 방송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먼저 제가 지금 <clears throat> 한국의 상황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목이 좀 잠겨가지고 이 안에 <clears throat> 저기를 좀 캔디 있죠? 목 시원하게 하는 걸 좀 안에 넣고 있는데 기침이 나오고 그래서 한국의 상황은 안보는 이상이 없는가? 지금 현재 한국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전쟁 위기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당장에는 그렇게 문제는 없을 겁니다. 지금 저쪽에 이스라엘하고 이란 쪽하고 지금 굉장히 미사일 공격을 하고 지금 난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미국에서도 지금 곤욕스럽고, 미국이란 나라는 원래 유태인이죠. 유태인들이 다 모든 경제와 재계 부분을 다 꽉 쥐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스라엘, 미국 말을 잘 안 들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미국 안에 실권을 가지고 있는 실권자들이 다 유대인 계통이거든요. 그러니까 한국도 또 다른 국지전이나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굉장히 이제 곤욕스러워지는 꼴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11월 미국 대선이 끝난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긴박하게 한국의 그 어떤 정세가, 북한과의 정세가 긴박하게 돌아가지 않겠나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것은 최근 김정은 위원장이 발언을 한 그런 내용에서 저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김 위원장이 그 국군의 날, 10월 1일 국군의 날, 대한민국에서 그 윤석열 대통령이 한 발언과 그 국군의 날 행사와 관련해서 그 지난번에 그 적대국 두 개 국가론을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최고인민회의에서 발언이 또 어떤 내용이냐면은 이제 통일이라는 말, 그 같은 민족 그런 단어를 쓰지 않고 그런 말을, 통일이란 말을 삭제를 하고 그 삭제하는 대신에 삭제 조항에다가 영토라는 조항을 신설을 했다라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 헌법을 이제 개정을, 북한에도 헌법이 있기 때문에 헌법을 개정을 하면서 아마 그런 그 언급을 했다. 그렇다면 김 위원장은 현재는 아니지만은 정말 보기 싫다, 정말 구역질 난다 그런 표현을 써가면서 그 핵사용까지 언급을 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북한의 그 핵 사용에 대한 어떤 부분이 그 굉장히 우리가 우습게 가볍게 여길 사항이 아닙니다. 북한이 이미 핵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요. 북한의 핵은 아마 그 핵 잠수함을 통해서 태평양을 건너서 미국 본토까지도 그 공격이 가능하다. 그렇다면 우리가 전쟁 무기의 전략의 그 어떤 분석에 있어서 비대칭 전략이라는 말 쓰거든요. 서로 그러니까 핵을 하나 가지고 있는 거, 하나 가지고 있는 나라에서 뭐 재래식 무기, 뭐 비행기가 됐든 총이 됐든 탱크가 됐든 그거보다도 핵 하나가 더 우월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 개의 핵은 수백 개, 수천 가지의 재래식 무기, 뭐 총과 뭐 수류탄, 뭐 미사일 그거보다 더 우월하다는 얘기죠. 그만큼 핵의 위력은 더 크기 때문에 그걸 이제 비대칭 전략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사실 지금 이렇게까지 위기가 온 것은 정말 지난번에 뭐 9월 19일 날 뭐 문재인 대통령 그 뭐 임종석 뭐 기타 등등 만나가지고 무슨 두 개의 적대 국가론을 언급을 했고, 그 언급을 그대로 김정은 위원장이 얘기했던 것을 받아들여서 그렇게 가야 한다. 그러니까 통일은 물 건너갔다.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그 북한도 그렇지만 남한도 우리 대한민국도 통일이 우리 염원이고 과제이거든요. 역사적 과제이거든요. 그리고 남북한의 같은 민족으로서 한민족으로서의 통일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부분인데, 통일을 그 어떤 내용에 대해서 통일을 우리가 버리고 통일을 어떤 그 근본적인 목적이 아닌 것을 포기하고 그냥 두 개의 그 적대 국가로서 인정을 하겠다. 그렇다면 영원히 이제 우리 후대들이나 미래가 대한민국 통일이 어렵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렇다면은 전쟁까지도 날 수 있다라는 얘기죠. 또 최근에 북한이 어떤 그런 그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최고인민회의를 통해서 영토도 새로 개설을 하겠다. 그러면 지금의 가지고 있는 영토, 영해, 영공 그것까지도 자기네들 입장에서 더 확대를 시키고 늘리겠다. 그럼 우리나라도 그러면 서로 이게 충돌이 돼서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근데 미국 그 전문 언론지 국내 우리 이제 최근에 이제 보도사항 같은 걸 보면은 김 위원장의 그 최근 발언, 핵 사용을 언급한 발언에 대해서 매우 주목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이 정권이 윤석열 정부가 아무것도 모르는 어떤 그런 정부이지 않느냐. 그리고 민주당이나 야당에서도 이거에 대해서 <clears throat> 중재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없다라는 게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전문가를 통해서 좀 발언을 제지하고 또 이렇게 협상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남북 통일을 할 수 있는 더 나아가서는 문화적인 거와 또 더 남북이 공동으로 상존 번영할 수 있는 그런 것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전혀 그렇게 진행을 하지 못하고 있고 양쪽 국가 간의 대치 국면으로 아주 긴장 국면으로 간다는 게 굉장히 위험천만한 길입니다. 그 북한의 김정은의 이제 김정일도 그렇고 김일성도 그렇고 다 자기 부모 세대, 할아버지 세대도 남북의 뭐 이게 뭐 북한의 그 적대 통일이든, 그러니까 북한 통일이든 연방 통일이든 평화 통일이든 일단 통일이라는 목적은 같은데 그 방식에 있어서 약간 차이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김대중 대통령이 북한을 방문했을 때 점진적인 어떤 통일, 햇빛 정책에 의한 통일을 지향을 했던 거고요. 그런 부분에서 야당에서도 지금 제대로 어떤 이런 최근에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거에 대해서 전혀 언급이 없다. 뭐 현 여당의 부분이야 뭐 말할 가치가 없죠. 그 사람들이야 뭐 국지전이라도 일으켜서 이런 위기를, 탄핵 국면의 위기를 돌파해보고자 하는 그런 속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관심도 없고 또 <clears throat> 오히려 더 북한에서 전쟁을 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그 통일 내용을 삭제를 하고 영토를 더 신설을 하겠다라는 그 헌법에 넣겠다라는 그 언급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clears throat> 김 위원장의 최근 발언에 우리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11월 미국 대선이 끝나면 남북관계의 긴장 완화, 또 현 정부에 대한 어떤 요구, 그래서 현 정부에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면은 아마 많은 그 미국 정부의 압박이 들어오지 않겠나. 윤석열 정부는 사실 국정 능력이 상실됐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거의 희박하다, 어렵다. 물론 내려오든지 아니면 탄핵 국면으로 가든지 그 둘 중에 하나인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문재인 씨가 굉장히 저는 원망스럽습니다. 이 참, 과거에 <clears throat> 수십만의 그 인민, 그러니까 청중이죠. 북한 국민들, 인민들이라고 표현을 잘, 능라도에 능라도 5월 1일 경기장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데서 거기서 모아놓고 연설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 전임 대통령의 그 무능력함과, 물론 미국에서 이렇게 간섭을 하고 했다고 하지만 김정은 완전히 열이 받았겠죠. 화가 났겠죠. 끝까지 났겠죠. 배신감을 느꼈겠죠. 참 문재인 씨가 참 내가 보면 어떻게 보면 참 지독하고 참 말로 참 최악의 제가 언어를 이 자리에서 못 하겠는데 참 어떻게 보면 무섭은 사람이다. 그런 그 성경의 그 천사의 얼굴을 가장한 그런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지금도 그 한 대통령으로 하여금 그 개혁하지 못한 여러 가지 부분이 온 국민이 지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하여튼간에 지금 한국 상황이 이렇게 어렵다라는 걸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제가 <clears throat> 참 여기 이제 좀 참 피부를 좀 긁었더니 여기 좀 상처가 나가지고 여기 이제 오피스에 와서 이렇게 지금 한 10일째, 11일째 지금 되는데, 나름대로 이제 조금 정착이 좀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직 인터페이스라든가 이렇게 하지 못하고 있고요. 내일 모레 또 이렇게 인터페이스를 다 연결을 하고 실방도 할 예정인데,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것저것 하고 제 개인 사업도 있고 여러 가지 준비도 해야 되고 또 유튜브라든가 또 여기 이사 와서 이렇게 정리도 하고 그러면서 얘가 이제 손으로 막 긁었더니 얘가 좀 상처가 나가지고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제가 원래 인상은 그렇지 않은데 상처 때문에 조금 <clears throat> 그렇고요. 지금 뭐 조명을 해서 피부가 깨끗이 나오지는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조명을 받으니까 제가 이제 오늘 수염을 아침에 안 깎았는데 이게 약간의 그 수염기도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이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못생긴 얼굴은 아니고 저 나름대로 자칭 잘생긴 얼굴이다. 이게 스스로 생각하기 때문에 착각은 자유죠. 이렇게 좀 이쁘게 봐주시고요. 좀 주위에 또 구독도 많이 좀 소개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화제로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그 명태균 얘기가 아주 지금 시끌시끌합니다. 지금 뭐 이슈가 됐는데 그 명태균의 그 비밀 판도라 상자가 지금 계속 열리거든요. 유튜브도 보고 저도 나름대로 이렇게 보고는 있는데 그 상자 속에서는 과연 어떤 것들이 들어있을까? 명태균 씨가 나름대로 배짱이 있고 머리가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자기를 검찰에서 구속하면 완전히 윤석열 대통령은 입장이 곤란할 것이다. 거의 뭐 힘들 것이다. 그렇게 오히려 대치기로 협박을 해버리는 명태균 씨가 그 정도로 그 김건희에 대한 어떤 그 사건에 대한 재조명, 공천 문제죠, 결국은. 그래서 실질적으로 명태균 씨의 입장은 김건희 그녀가 대한민국의 1인자이다라는 것이 더 입증이 되는 것이죠. VVIP. <laughs> 그러니까 <clears throat> 참 세상이 지금 혼란스러운 부분인데 줄줄줄 지금 세워나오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명태균의 입에서 나오고 뭐 어떤 그 취재를 통해서 나오고 명태균과의 그 김영선 그 의원이죠. <clears throat> 김영선 의원과의 그 공천 과정에서의 파장, 이게 어떤 이 내용이 차라리 명태균 씨가 그냥 폭탄 선언을 좀 했으면 좋겠다. 어떤 힘의 균형의 논리대로 힘이 이미 기울어졌기 때문에 명태균 씨가 이제 떳떳하게 폭탄 선언을 좀 했으면 좋겠다. 뭐 홍준표도 까고 그러더라고요. 홍준표 그 시장도 명태균 씨는 까고 그 정도로 뭐 자신 있고 머리가 좀 똑똑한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샤프원이 머리가 잘 돌아간다. 또 실질적으로 현실의 어떤 그 이익에 대해서 움직이는 사람이다. 자기의 어떤 이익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해관계가 아주 밝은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태균 씨에 대해서 어떤 그런 거래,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명태균 씨는 안위만 보장을 해주고 뭔가가 이렇게 내용만 이렇게 해준다면 명태균 씨는 또 다른 어떤 그런 그 판도라의 상자 속에서 계속된 어떤 내용들이 이슈되는 내용들이 나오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에 이제 당선이 되고 나서 저는 처음부터 김건희 여사 때문에 이 정권이 윤 정부가 오래 가지는 못하겠다라고 예측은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전에도 그 녹취 대선 전에 바로 직전에 녹취 내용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뭐 우리 그이는 하면서 모든 것을 김건희 여사, 김건희 씨가 다 이게 좌지우지하고, 일부 세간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완전히 그냥 집안에서 사로잡혀 있는, 아내, 집사람한테 사로잡혀. 그래서 지난번에도 뭐 그런 얘기를 본인이 스스로 하지 않습니까? 그분의 어떤, 그 사람의 결재, 그 사람의 뭐 이렇게 어떤 내용을 자기는 이렇게 독단적으로 할 수 없다. 근데 그런 얘기를 할 정도니까 아마 또 실질 김건희 여사가, 김건희 씨가 우리 남편은 자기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대통령으로서 거의 뒤에서 다 1인자, 최고의 VVIP는 김건희 씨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건희 씨 때문에 이 정권이 오래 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저는 봤던 거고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성경에서 보면은 그 아합 때 이세벨과 같은 존재였지 않느냐. 이제 그렇게 비유가 된다는 얘기죠. 뭐 꼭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성경에서 이세벨과 같은 그런 어떤 부분을 가지고 있고, 우리 조선시대 때 그 <clears throat> 정난정이라고 있잖아요. 윤형원, 숙종이 아니고 그 명종이죠. 명종. 명종 때 그 누굽니까? 문정왕후. 문정왕후도 윤씨인데 그 윤임과 윤형원하고 대판 싸우지 않습니까? 그게 사화가 명종 때 기묘사화, 을묘사화, 부자기야. 그러니까 그 4대 사화 중에 마지막 사화가 일어나는 것이 이제 명종 때 일어나거든요. 그때 이제 다 그 윤형원이 축출이 되거든요. 문정왕후가 죽자마자 바로 이제 힘을 잃고 정난정의 사건, 그러니까 정난정이 그 첩으로 소실로 그 윤형원 소실로 첩으로 돌아서 그 본처를 쫓아내고 죽이고 독살하고 그다음에 그 윤형원하고 문정왕후 하고 같이 그러니까 문정왕후가 이제 그 문정왕후가 글을 못 읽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뭐 거기에 인현왕후도 나오지 않습니까? 인현왕후 쫓겨난 인현왕후. 그래서 그런 어떤 그 정난정의 사건을 저는 보는 것 같다. 예, 공교롭게 또 윤형원이가 대통령은 아니지만 윤형원의 그 첩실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나이 차이가 많이 있는 그런 윤석열 대통령과의 그런 부부관계. 뭐 금실은 좋은 것 같아요, 둘이. 그러니까 내용이 어떻든 간에 <clears throat> 남자가 여자 쪽에 이제 다 사로잡혀가지고 그렇게 하는 케이스도 거의 없거든요. 뭐 저 같은 경우도 저도 이제 윤 씨지만은 제 고집도 있고 윤 씨가 원래 고집이 세고 정도 많고 또 놀기도 잘 놀고 나름대로 저 점잖고 그러면서 정이 많고 또 잘 놉니다. 술도 잘 먹고 시도 잘 읊고 또 고집이 또 셉니다. 최씨 고집 뭐 이상 고집도 세고 또 경우도 바르고 또 어떤 사리분별도 정확히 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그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술을 너무 좋아해서 약간 그 어떤 부분이 그 집사람의 어떤 그 지시를 받고 있지 않겠나. 그래서 이제 명태균 얘기하다가 이렇게까지 얘기가 됐는데, 명태균의 얘기는 지금 계속해서 지금 나온다. 공천 개입한 문제, 김건희 씨에 대한 그런 그 선거법 위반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굉장히 탄핵 가도의 어떤 중요한 도화선이 되지 않느냐. 자, 트리거가 된다 그 얘기를 표현을 하죠. 이것뿐만 아니라 많은 것이 있지만 상당히 지금 폭탄 선언이 나올 때마다 또 이걸 공개적으로 까발린다면 아마 대한민국에서 그 바로 이렇게 어떤 탄핵까지 갈 수 있는 온 국민의 어떤 울분을 가지고 가는 그 집회에, 촛불 집회, 제2의 촛불 혁명이 일어나는 그런 시국까지 갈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대한민국이 혼란스럽고 지금 어려운 시국에서 이게 뭐 계엄령까지 이제 나중에 혹시라도 간다면 굉장히 <clears throat> 전 국민의 반발, 저항이 일어날 것이죠. 네, 그래서 상당히 그렇게까지 갈 정부, 미련한 정부는 아니겠다. 근데 뭐 지금 정부가 하는 행동이 뭐 무대뽀지 않습니까? 전혀 앞뒤 생각하지 않고 자기네들 이해관계만 의해서 움직이고 뭐 사람 한두 명 죽이는 건 이도 아니니까. 뭐 저는 그렇게 옛날 그 전두환 박정희 정부 때와 같은 그런 시제를 제2의 시절을 우리가 비극의 불행한 역사를 맞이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절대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명태균의 그 어떤 판도라 상자가 열리게 되면 걷잡을 수 없는 정치권의 혼란이 오겠다. 그리고 최근에 그 한동훈의 그 부결, 김건희 여사의 특별법 그래서 부결 문제. 그래서 뭐 여차이차해서 뭐 이번에 뭐 윤석열 대통령이 필리핀하고 베트남 갔다 온 다음에 독대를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둘이 이제 워낙에 이슈는 아젠다는 바로 그 배우자 문제이겠죠. 김건희 여사의 배우자 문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그런 부분에서 내 이제 최종적인 어떤 제안을 하고 또 한동훈 대표는 당권은 나한테 줘라. 자, 손대지 마라. 너 그 대신 내가 김건희 여사에 대한 그건 지켜주겠다. 어떤 그 협상을 하겠죠. 자, 그런 부분들이 이번에 독대의 배경이지 않겠나. 이번에 이제 저기 동남아시아 갔다 온 다음에 이렇게 독대를 한다고 그래요. 막 오늘 내일 중에 막 하는 것 같은데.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명태균 얘기가 지금 굉장히 세간에는 아주 시끌시끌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하나 이제 말씀드린, 오늘 저 어제 제가 페북에서도 뭐 너무 기쁜 소식을 한강의 소설가 한강시 노벨 문학상 최초죠. 여성으로서 대한민국의 최초, 여성 최초라고 그래요. 아시아에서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다른 게 아닙니다. 이 여러 가지 책을 뭐 채식주의자, 뭐 소년은 온다, 뭐 휴먼 렉츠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책들을 썼지만 역시 이제 피는 못 숙인다고 소설가 자기 아버지 부친이 한승원 씨라고, 자, 우리 영화 유명한 영화 아재아재 발해아재라는 작가거든요. 그 영화의 어떤 원작을 썼었던 소설가 한승원 씨의 딸이거든요. 그래서 광주 출신으로, 광주 사람입니다. 광주 출신으로 전라남도 광주 사람으로서 김대중 대통령도 광주의 전라남도 뭐 목포 그쪽 신안 쪽 사람이지만 참 노벨 평화상을 탄 김대중 대통령과 또 이번에 노벨 문학상을 탄 사람은 전라남도 광주 쪽 계통, 그 전라남 쪽의 사람들이 이렇게 탔다. <clears throat> 그래서 참 훌륭한 사람들은 그쪽에 많이 나와 <laughs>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두 번째인데, 페이스북에 온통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얘기하고 싶은 얘기는 이분이 이제 70년, 71년생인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제 연세대 국문과 89학번이라고 그렇습니다. 뭐 저희하고는 좀 어느 정도 나이 차이가 있는데 한 10살 가까이 이렇게 있는데, 김대중 노벨 평화상에 두 번째를 탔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번역가 데버러 스미스, 이 데버러 스미스 번역가가 번역을 잘했기 때문에 바로 그 노벨 문학상까지 탔던 것으로 저는 압니다. 그러니까 이 번역을 잘했다는 얘기죠. 번역도 잘하는 것도 하나의 큰 힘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한글에 대한 걸 저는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엊그저께 한글날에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글날에 바로 다음 날에 수상을 했다라는 것은 엄청난 그 우리의 그 한글의 우수성을 세계적으로 우수성을 알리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노벨상까지 한글을 통해서 번역을 잘해서 우리가 세계적인 노벨 문학상을 탔다는 것은 굉장히 기초할 주목될 수 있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제안을, 제가 이제 아는 교수님 한 분이 번역청을 설립하라라는 조그만 책을 제가 구입해서 읽기도 했는데, 그분이 조그만한 그 소책자로 해서 제가 이름을 잊어먹었어요. 그 교수님 이름을요. 그분이 쓰셨는데 대한민국 번역청을 설립을 한다. 외국 그 영어 뭐 외국의 어떤 언어로 된 걸 한글로 번역했는데 한글 것을 또 반대로 외국 그 문서로 외국 그 내용으로 번역을 해서 이제 발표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번역을 잘했기 때문에 한글에 대한 걸 국가 번역청을 설립을 해야지 된다라는 거. 이제라도 세계적으로 우리 한글의 우수성을 알려면은 국가 번역청을 그러니까 청으로 설립해서 번역청을 설립해서 이렇게 나가야 한다. 저는 그거에 대해서 100% 공감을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글에 대한 것이 세계적으로 우수하다는 걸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됐다. 그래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국민에게 희망과 용기를 부여해주고 또 큰 쾌거를 이룬 거에 대해서 정말 우리 한강 그 소설 작가인 한강 그분께 감사함을 표하고요. 역사의 트라우마에 이제 이 내용 중에 그런 말이 있어요. 이 평가 위원들이 한 얘기 중에 역사의 트라우마에 직면하고 인간의 삶의 연약함을 드러냈다. 이 작가가 쓴 어떤 그 평가의 한 말인데, 평가의 기준을 역사의 트라우마에 직면하고 인간의 삶의 연약함을 그대로 잘 시원하게 드러냈다. 솔직하게 드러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작가라는 것은 인간의 내면적인 어떤 그 어떤 사실 그대로의 그 내용을, 그 진실성, 내용을 그대로 글로서 드러내는 게 대한민국의 한글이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서, 언어의 도구를 통해서 드러냈고, 또 이 번역을 통해서 세계에 알리게 됨으로써 대한민국의 우수성을 이번에 좀 가져오게 된 것이다. 인정을 받게 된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그 지금 시국에 이런 좋은 그 노벨 문학상을 수상을 한 거에 대해서 정말 다시 한번 우리 한강 그 소설 작가님께 축하하는 한다는 정말 메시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많이 힘든 지금 시국인데 이렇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셔서 좋고요. 대한민국으로서 자부심을 갖고 빨리 우리가 좀 좋은 세상이 오기를 지금 바람하지 않습니다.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아주 무궁무진한 우리가 저 멀리 만주바닥까지 우리가 정말 이렇게 달리는 그러니까 아주 이 기계와 같은 그 만주 벌판을 달리는 그 고구려의 기계와 같은 그런 세상, 그래서 저 블라디보스톡을 지나서 러시아까지 달리는 그 유라시아 땅까지 달리는 그런 대한민국의 전 세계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우리 민족성을 갖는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런 면에서 보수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민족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이게 한강의 노벨 수상한 거에 대해서 새 역사를 창조한 거에 대해서 우리 문학계가 다시 한번 힘과 용기를 북돋아 줬기 때문에 오늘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쁘해서 제가 이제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지금 한 30분 방송 가까이 했는데요. 제가 방송 이게 세 가지로 안보, 한국의 안보 상황이 지금 굉장히 위급하다. 민주당에서는 그거에 대한 대처를 빨리 태스크포스팀을 만들어서 준비를 해야 한다. 그리고 누구 그 실력자들이 없다. 아무나 뒤에 하는 사람이 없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좀 더 정말 경계심을 가지고 혹시라도 남북한이 국지전이나 전쟁이 발발하면은 이건 대한민국이 쫄딱 다 둘 다 망하는 그 지름길이기 때문에 그게 할 수가 없는 거고, 지금 정치적인 문제 명태균 사건, 그 사건에서 빨리 약간 썩은 고름은 도려내고 빨리 이렇게 치유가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왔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저희 방송을 마치고 다음 또 좋은 내용으로 주제로 제가 방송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